빨간 모자 스토리 환경 이야기 책. 잠깐. 동영상은 와이파이 환경에서 시청해주세요. 와이파이 미설정 시 데이터 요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환경 이야기 책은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voice입니다.
잉카 이야기.
나는 잉카예요. 무엇이나 예쁜 게 제일 좋아요. 우리 집도 예쁘고 화려하다고 다들 말해요. 새로운 거, 예쁜 거, 멋있는 거 다 갖고 싶어요. 그래서 쇼핑도 많이 해요. 파티도 잘해요. 매일 즐겁게 살아요.
오늘은 친구들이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 나는 친구들과 물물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 친구들이 내 토끼 선풍기를 갖고 싶대요.
안 돼.
나는 거절했어요. 친구들의 보통 컵과 보통 인형을 가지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잉카는 욕심이 너무 많아 하루는 친구들을 놀려요.
새야, 너는 왜 민머리니? 나는 머리카락이 많은데. 생쥐야, 너는 왜 이렇게 키가 작니? 마치 땅콩처럼.
잉카는 친구들의 안 좋은 점만 쏙쏙 골라서 놀려요. 날아가던 새도 시끄러운지 눈을 찌푸려요.
쇼핑을 다녀오는데 자고 있던 사람이 깜짝 놀라 말했어요.
누구세요?
잉카는 대답하지 않고 쌩 지나갔어요.
나는 잉카예요. 무엇보다 귀엽고 화려한 게 제일 좋아요. 우리 집은 귀엽다고 친구들이 말해요. 귀엽고 화려한 걸 갖고 싶어요. 저는 햄스터랑 토끼를 키워요. 저는 언니 엘리랑 살아요. 언니랑 사이도 아주 좋아요. 저는 파티도 많이 한답니다.
저희 집에는 친구들이 맨날 놀러와요. 양, 돼지, 병아리, 닭 친구들이 와요. 좋은 거, 엄마, 아빠, 친구, 사촌이 제일 좋아요. 매일매일 제일 좋아요.
우와, 잉카는 자기만 예쁘게. 문만 열면 이게 뭐야. 쓰레기 산이 가득가득.
잉카는 결심했어요.
그래, 이제 재활용을 해야겠어. 플라스틱은 여기에. 영차영차. 휴, 힘들다. 끝이 없다. 너무 많이 버렸어.
너무 많아서 결국 중간에 포기했어요.
이걸 다 언제 버린담? 에휴.
며칠 후 엄마는 잉카를 불렀어요.
잉카야, 우리 동네에서 쓰레기 치우기 활동을 하는데 참가할래?
아니요.
잉카는 치우는 건 딱 질색이라고 말했어요.
잉카는 욕심도 많지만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고 자기보다 예쁜 꽃을 꺾어 발로 두 번 밟고 가기도 해요. 그래서 연못도 오염되고 맛있는 과일도 메말라 죽었죠.
종이컵, 깨진 컵, 달걀 껍질, 먹다만 햄버거, 종이, 우유, 일회용품. 매일 잉카는 집안을 더럽혔어요.
너무 더러워.
하지만 치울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쓰레기가 너무 많네. 어떻게 할까? 플라스틱으로 물건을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잉카는 쓰레기로 물건을 만들까도 생각했어요.
파랑새한테 도와달랄까?
며칠 후 잉카는 밖으로 나가서 생각했어요.
이걸 치우는데 별로 안 걸릴 것 같은데?
잉카는 쓰레기를 치우려고 할 때 노을이 지고 밤이 되었어요. 결국 잉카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모두 잉카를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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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떡해?
잉카는 자존심이 있어 고민하게 됐어요. 어떻게?
잉카는 친구들에게 도움을 받지 않고 혼자 정리했어요.
다 정리했다.
잉카는 집에서 열심히 정리해요. 어머, 친구들도 밖에서 도와주고 있어요.
나도 도와줄까? 뭐? 뭐야?
도와줄게.
나도 도와줄게.
나는 게을러. 그런데 친구들이 도와주어서 고마워. 정말 고마워. 근데 이 쓰레기들을 빨리 해결해야 할 텐데.
쓰레기를 청소하다 잉카가 말했어요.
그냥 우물에 풍덩 빠뜨리면 어떨까?
안 돼. 분리수거를 해야지.
잉카가 말했어요. 잉카가 많이 바뀌었네요. 1시간 뒤 분리수거가 끝났어요. 잉카의 마당은 어느새 반짝반짝 빛났어요. 잉카는 만세를 불렀어요.
우와, 신난다. 만세.
잉카는 기분이 좋았어요.
얘들아, 고마워.
친구들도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그래, 잉카야, 우리 앞으로 더 친하게 지내자.
잉카와 친구들은 행복하게 지냈답니다.
잉카네 나눔 파티.
하이오, 오거 뭐야, 오거 뭐야. 하이하이, 학교 학교, 야야야. 너 가져, 너 가져.
노래하며 모두 모두 행복해요.
잉카는 청소를 부지런히 하고 죽어 천국으로 갔어요. 그리고 착한 영혼으로 환생했어요. 잉카 이야기 끝.
환경 이야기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잉카 이야기 그림책 작가 조규숙. 멋진 작품을 함께 그려준 아동 작가들의 번외편입니다. 감사합니다.